안녕하세요. 베트남 막둥이에요. 오늘은 베트남 네일샵에 왔어요. 남자들은 자꾸 돈 들여서 손발톱에 그림 그린다고 뭐라 하는데 여자를 몰라도 너무 모르는 것 같아요. 여자들한테는 손톱과 발톱 디자인 변경하고 색깔을 입히는 게 그냥 새 옷을 입는 것 같은 것 같아요. 그러니 이 영상을 보시는 남자분들은 부인과 여자친구가 네일샵에 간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네일샵 쿠폰 끊어주는 센스를 보여주세요. 저는 오늘 손과 발 중에서 발을 젤로 한번 해볼게요. 디자인은 제가 미리 가져왔어요. 근데 샵에서도 디자인 고를 수 있는데 뭐 원하시는 디자인 가져와서 그렇게 해달라고 하면 되고, 하는 방식은 한국하고 똑같아요. 뭐 지금 큐티클 제거하는 거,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 코트 바르고 color 바르고 뭐 이런 건 다 똑같아요. 중요한 건 이제 가격이 한국에 비해서 되게 저렴해요. 베트남 사람들이 손재주가 좋아서 잘하기도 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I sound really fine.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도 모르게 조심하는데 또 티가 났나 봐. Sound really fine. 너와 함께 했었던 시간이 길었었나 봐. 난 네 옷을 또 보고 있어. Hey, hey, yeah, yeah. I can control. Hey, hey, yeah, yeah. I miss you, baby. Hey, hey, yeah, yeah. 난 좀 더 빨리 널 잊어야만 해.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 밤이 기억나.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. 우리 헤어졌던 수요일.